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 렌즈는 오렌즈 스페니쉬 브라운이고요. 스킨케어부터 천천히 시작할게요. 얘는 올리브영에 파는 5겹짜리 화장솜인데 여기다가 토너를 먼저 묻혀서 얼굴을 살짝 닦을게요. 이건 더마토리 시카 파우더 토너인데요. 밑에 이렇게 살짝 침전물이 있어서 흔들어서 쓰는 거거든요. 먼저 여기 화장솜에다가 잔뜩 묻힐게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진짜 많이 안 좋아요. 혹시 저 좀 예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그 대학생 하루 처음 시작하고 시험기간 편 찍을 때쯤이었나? 그때쯤에 피부가 급격하게 안 좋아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반년 넘게 여드름 때문에 고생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아져가지고 좀 괜찮았었는데 이번에 한 번 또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laughs> 왜 그런 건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그냥 몸이 안 좋아지면 한 번씩 이렇게 크게 얼굴이 뒤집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최근에 올렸던 한 학기 결산, 그 3학년 1학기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밥도 잘 못 먹고 잠도 잘 못 자고 맨날 밤새고 인스턴트 먹고 이래가지고 이제 종강병이라고 하죠. 종강할 때가 다가오면 막 썼던 몸이 상한 티가 팍팍 나면서 막 그런 거. 그래가지고 그때 서서히 뒤집어지더니 아직까지 안 돌아오고 있어요. 이제 좀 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종강하자마자 바로 LA 가가지고 못 쉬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닦았고 화장솜에 한 번 더 묻혀가지고 이번엔 거의 축축할 정도로 잔뜩 묻혀서 얼굴에 살짝 두드리면서 흡수되게끔 이렇게 요즘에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수분 공급에 많이 집중하고 있어요. 날씨도 많이 이제 덥고 이래서 오늘 날씨 진짜 덥대요. 최고기온 32도인가? 인간이 돌아다니는 날씨가 아니지만 저는 나갈 겁니다. 이번에 LA 갔다가 엄청 많이 탔거든요, 피부가. 제가 몸에 선크림 바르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얼굴에만 바르고 다녀서 물론 얼굴도 탔지만 몸이 진짜 많이 탔어요. 보이세요? 약간 탄 것 같죠? 팔다리가 장난 아니게 탔거든요. 등도 많이 타고 제가 나시 많이 입어가지고 원래는 여름에 이제 집에만 처박혀 있는 스타일인데 살짝 성향이 바뀌어서 제가 성격도 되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밖에 많이 돌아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더 많이 타는 것 같네요. 근데 집에 가만히 처박혀 있을 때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는 느낌이긴 해요. 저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새는 여름에는 땀 흘리는 거 물론 정말 싫지만 시원한 게 좋지만 여름에는 땀을 흘려야 된다. 자연의 섭리대로. 겨울이 춥고 여름이 더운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겨울에 안 흘렸던 땀을 여름에 많이 흘려줘야지 또 그해 겨울을 건강하게 날 수 있다고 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맞는 얘기 같아요. 어느 정도 적당히 땀을 흘려야지 뭐 노폐물도 배출이 되고 몸에 쌓여있던 독소들도 빠져나가니까 그게 건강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촉촉하게 다 흡수를 해줬고요. 크림을 바를 건데 자기 전에는 원래 엄청 많이 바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밖에 나갈 거니까 얘 더마토리 하이포알러제닉 시카 크림이에요. 튜브 타입인데 오늘은 너무 건조하지 않을 정도만 바를게요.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은 미끌미끌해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스킨케어 할 때 너무 문지르는 것 같다고 어떤 분이 그런 댓글 남겨주셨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기엔 제가 막 이렇게 하니까 되게 문지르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그냥 살살살 이렇게 펴바르면서 저는 이제 처음부터 두드리기에는 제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그건 다 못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얇게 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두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펴주는 건데 그게 좀 세게 문지르는 것처럼 보이나 봐요, 화면에서. 문지르는 건 아니고 자극되지 않는 선에서 적당히 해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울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 보면서 하고 있는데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맞아, 피어싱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렇게 크림 다 발랐고요. 그리고 위에 선크림 바를게요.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할 거거든요. 날씨가 많이 덥기 때문에 지금도 벌써 더운데 <laughs> 오랜만에 나오는 아이포 선크림 바를게요. 한동안 안 나오다가 다시 갖고 왔습니다. 좀 많이. 저 피어싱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디 뚫었는지 막 관리법이나 뚫을 때 아프냐 이런 것도 물어보시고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뚫는 부위의 통증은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도 친구랑 같이 뚫으러 갈 때도 있고 혼자 뚫을 때도 있고 그런데 친구랑 같이 갔을 때는 똑같은 부위에 뚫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아팠는데 제 친구는 안 아프다 그랬거든요. 사람마다 느끼는 부위의 통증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아팠던 게 여기 안에 이거. 얘가 제일 아팠어요. 귓바퀴는 별로 안 아팠거든요. 근데 귓바퀴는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머리카락 길면 되게 잘 걸리거든요. 짧으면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짧아본 적이 없어서. 근데 귓바퀴는 걸리면 진짜 아파요. <laughs> 처음에 막 갓 뚫었을 때 샤워하거나 막 머리 감거나 이럴 때 특히 말릴 때 막 저는 이렇게 수건을 먼저 털어서 말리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탁 걸리면은 막 이렇게 딱 막 이렇게 돼요. 진짜 너무 아파서 비명도 안 나. <laughs> 진짜 아파요, 걸리면. 그리고 잘 때도 뚫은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뚫은 쪽으로 누워서 자면은 얘가 눌려가지고 뒤틀려요, 모양이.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눌려있고 그렇거든요. 저도 처음에 이쪽으로 그냥 무의식적으로 막 자고 그래서 되게 많이 삐뚤어지고 그랬었는데 막 살티라 그러죠, 일명. 살 튀어나오는 현상도 생기고. 그리고 관리라고 할 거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아예 손을 안 대거든요. 처음에 뚫으면은 막 연고 같은 거 발라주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 처음에 이제 후시딘 바르면서 약간 소독해주는 용도로 조금 하다가 어느 순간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는 별로 안 했어요. 오히려 더 연고 바른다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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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고 건들고 이러면 더 아프기만 하고 덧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건드는 게 최선의 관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크림 다 발랐어요, 벌써. 그리고 이제 오늘은 간단하게 두드릴 수 있는 쿠션? 얘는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드린 마이크로 스틱 핏 쿠션이거든요. 201호.
근데 제가 많이 타가지고 컬러가 맞을지 모르겠네. 거의 막 23호 아래 수준으로 탔거든요. 아, 맞아. 그리고 톤 얘기가 나온 김에 제 피부톤을 약간 감을 못 잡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상이 조금 더 밝게 나오기도 하고. 근데 저는 23호 피부예요. 겨울에는 살짝 피부가 밝아져서 21호 쓰기도 하는데 그것 때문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언니는 23호도 쓰고 21호도 쓰시는데 실제 피부톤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23호 피부톤이고요. 어두운 피부예요. 밝은 피부는 아니에요. 근데 굳이 말하자면은 명도가 어둡다기보다는 채도가 높은 편? 그거 아시죠? 사진 찍을 때도 막 그 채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근데 채도를 높이면은 더 색이 진해지면서 어두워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피부에 좀 채도가 높은 편이라서 어두운 컬러를 써야 돼요, 저는. 오늘 그냥 이렇게 얇게만 바를게요. 제가 LA 다녀오고 나서 너무 여행이 가고 싶어가지고 여행 계획을 막 짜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같이 갈 사람도 없고 뭔가 혼자 가기에는 살짝 아쉬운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아 그냥 나중에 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다가 이러면은 진짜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나중에 또 언제 가, 나중에 언제. 이런 거는 생각났을 때 바로바로 안 하면은 저는 절대로 못 하거든요. 이때까지 경험에 비춰봤을 때 <laughs> 딱 결심이 섰을 때 안 하면은 평생 못 해요, 저는. 그래서 딱 생각 들자마자 바로 해야 돼가지고 그냥 티켓을 끊어버렸어요. <laughs> 티켓을 끊으면은 마음이 급해져서 숙소도 알아보게 되고 숙소도 예약을 하면은 또 점점 더 마음이 급해져서 계획을 세우게 되거든요. 저는 원래 이제 막 철저하게 계획 세우고 여행 가는 타입은 아니라서 이렇게 해야지 그나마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틀 전에부터 고민을 하다가 어제 비행기 티켓을 다 끊고 숙소 예약도 끝냈어요. <laughs> 빛의 속도로. 근데 당장은 너무 이제 성수기라서 비싸서 못 가고 좀 늦게 예약을 했어요. 8월 말. 거의 뭐 갔다 오자마자 학교 가야 되는 <laughs> 그런 마음 아픈 구조지만 그래도 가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자, 그리고 이제 눈썹을 그릴 건데요. 눈썹은 이거 제가 20살 때 열심히 쓰다가 진짜 오랜만에 꺼냈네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 이게 색상이 월넛 브라운. 제가 그 LA에서 찍은 겟레디윗미 있잖아요. 거기서 눈썹을 일부러 어둡게 엄청 진하게 그렸었는데 저도 영상 올리고 깜짝 놀랐거든요. 댓글이 너무 막 아, 진한 눈썹 진짜 안 어울린다. 뭐. 눈썹 색 진짜 안 어울린다. 눈썹 무슨 일이냐 뭐 이런 식으로 달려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댓글이 많이 없어진 것 같던데 초반에 굉장히 좀 기분 나쁠 수 있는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막 밝은색 눈썹 색 조금만 더 맞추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냥 그렇다 쳐도 막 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공격적으로 되게 좀 기분 나쁠 수 있게 말하는 그런 댓글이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밝은 브라운 들고 왔습니다. 근데 이 컬러도 아마 제 머리색이랑 완벽하게 맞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머리색을 워낙에 밝게 빼가지고 지금은 살짝 노란기가 도는데 거의 처음엔 백색처럼 뺐어서 그래도 아직 좀 밝거든요, 머리가. 오늘은 그냥 빈 곳만 채워주는 식으로 할 거예요. 약간 이런 컬러거든요.
더워. 너무 덥다 오늘. 저 오늘 전시회 보러 갈 건데 말했나? 말씀드렸죠? 전시회 보러 갈 건데 오늘 날이 굉장히 덥잖아요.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제가 보러 가는 전시 이름이 날씨예요, 날씨. 그거 한남동의 디뮤지엄에서 하는 건데 날씨에 대해서 막 날씨의 변화에 대해서 전시하는 건데 저도 뭔지는 잘 모르는데 그냥 한다 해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전시회 같은 거 어떻게 알고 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이제 그 디뮤지엄 대림미술관 어플이 있어요. 다운받을 수 있는. 그거 어플 다운받으면은 디뮤지엄이랑 뭐 대림미술관 이렇게 같이 돼 있는데 거기서 어떤 전시 하는지 그런 거 다 나오거든요. 현재 진행 중인 전시는 뭐고 다음에 어떤 전시 준비 중이고 막 이런 거 다 떠요. 그래서 그거 보고 날짜 맞춰서 가면 되거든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그거 보고 한번 가보세요. 근데 너무 덥다. 집에만 있는데 이렇게 덥다니. 눈썹 이렇게 다 그렸고요. 막 엄청 공들여서 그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섀도우는 안 할 거예요. 귀찮아가지고 저는 이제 섀도우 안 하고 나갈 때 진짜 많은데 그럴 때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눈 위에 발려진 파데 살짝 이렇게 닦아주거든요. 그러면 살짝 음영이 지면서 <laughs> 섀도우 바른 것처럼 그렇게 돼가지고 아까 썼던 브로우로 눈 뒤쪽에만 살짝 이렇게 하고 손으로 문질러주면 대충 섀도우 한 것처럼 돼요. 눈꼬리가. 브로우 카라는 그냥 안 할게요, 오늘. 평소에 별로 막 그렇게 즐겨하는 편은 아니라서 바로 뷰러 들어갑시다. 여름에는 정말 가볍게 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여름에도 화장 되게 진하게 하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뭐 굳이? <laughs> 귀찮으면 안 하고 나갈 때도 많고. 아, 그리고 어떤 분이 저한테 언니 저는 피부 화장이 너무 안 먹는 게 스트레스라고 언니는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라고 어떤 분이 그렇게 물어보셨어요. 근데 저는 피부가 안 먹으면 그냥 안 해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가지고 피부가 안 먹으면은 그냥 피부 화장 안 해요. 그리고 엄청 더운 날에는 또 메이크업 안 하는 이유가 피부 온도가 높으면은 잘 안 먹거든요. 더 빨리 무너지고 잘 뜨고 이래가지고 그냥 아예 안 해요. 선크림만 바르고 간다거나 아니면 그냥 선쿠션 같은 거 두드리고 간다거나. 오늘은 마스카라 살짝만 할게요. 이거는 에뛰드 컬픽스 블랙이고 아까 뷰러는 이거 코지 뷰러 73번 이 뷰러가 제 눈 곡률에 진짜 잘 맞더라고요. 아 더워. 아침에 샤워했는데 땀나고 있어. 그냥 뭉치지 않게 한 번씩만 쓸어줄게요. 요즘에 제가 자주 하고 다니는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여기서 이제 마스카라도 안 할 때도 많고 이렇게 마스카라도 다 했는데 오늘 블러셔 뭐 하지? 좀 뭔가 쨍한 컬러 하고 싶은데 고민. 자, 오늘 블러셔는 이거 쓸 거예요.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 PK05 요거트 핑크인데요. 이게 색깔이 이런 딸기 우유색? 베이비 핑크? 얘를 바를 건데 진짜 딸기 우유색이에요, 그냥. 브러쉬 묻히면 이렇게 브러쉬가 하얗게 되는 얘를 바를게요. 그냥 중앙에다가. 잘 안 보이시죠, 여러분? 이 색깔이 되게 연해가지고 이런 느낌이에요.
색깔 진짜 잘 안 보이네. 이런 느낌? 이렇게 바르고 뱀상향 위주로. 그리고 립을 바를 건데 아직 색을 뭐 바를지 못 정했거든요. 지금 치크가 핑크빛이라서 립도 살짝 핑크로 바를 건데 지금 고민하고 있는 컬러가 이렇게 두 컬러인데 하나는 416번이고 하나는 104번이거든요. 416번 서틀 베이지. 틴트인데도 발색이 되게 잘 돼가지고 제가 좀 가볍게 나갈 때 자주 바르는 건데 이 컬러랑 얘는 텐더 로즈라는 컬러인데 보시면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두 컬러 사이에 고민하고 있거든요, 지금. 얘가 416번이고 얘가 104번. 근데 이게 살짝 더 핑크기가 돌고 얘가 조금 더 베이지 느낌인데 뭐 바르지? 오늘 뭐가 어울릴까요? 이거 발라야지. 104번 바를게요. 원래 제가 틴트보다는 립스틱을 좋아하는데 제 틴트 특유의 그 입술에 물드는 거나 약간 마르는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서 립스틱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립스틱처럼 이렇게 싹 감싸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틴트 중에 거의 유일하게 쓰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항상 뭔가 헤라는 약간 케이스가 아쉬웠는데 이번에 케이스 역대급으로 잘 빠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입술이 잘 안 지워지는 편이긴 한데 밥 먹고 나서도 진짜 멀쩡하더라고요. 이런 거 다 빨아먹어가지고 잘 지워지는데 원래 엄청 웬만큼 지속력 좋은 립스틱 막 그런 거 아니면? 마음에 들었어. 오늘 이렇게 끝이에요. <laughs> 완전 빨라. 오늘은 이 정도에서 끝 내도록 하고 저는 이제 옷을 좀 갈아입고 올게요. 맞아, 원래 이거 뿌리는 거 까먹었네요. 어반디케이 세팅 스프레이. 얘는 그냥 고정해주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뿌리면 시원해가지고 <laughs> 뿌리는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좀 말려주고. 아, 여기 덜 뿌려졌나? 안 시원하네. 여러분, 제가 얘를 빨리 쓴 이유를 아시겠죠? 막 아끼지 않고 뿌려. 오늘 그냥 이런 나시 원피스인데 린넨 소재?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되게 잘 구겨지는 나폴나폴한 소재. 린넨 맞나? 아무튼 이런 건데 분명히 또 팔에 선크림 안 발라서 다 탈 거란 말이죠? 여기도 타겠다. 지금 보이세요? 여기 팔 탄 거? 차이 보이세요? 그냥 이런 원피스예요. 여기 허리 끝매는 거 있는데 묶어도 되고 풀어도 되고 그냥 진짜 편하고 시원한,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이런 원피스고 길이는 한 이 정도? 길죠? 이런 옷이고요. 머리는 지금 젖은 상태인데 그냥 안 말리고 이렇게 갈게요. 어차피 나가면 다 마를 것 같아서. <laughs> 날씨 너무 좋네요, 오늘. 네, 그러면 오늘 준비도 이렇게 끝났고요. 저는 배가 고파서 중간에 나가서 뭘 먹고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